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 리뷰 짠! 블로키 트랜스포머 샤크티콘 리뷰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다른 제품을 사면서 추가로 딸려온 제품입니다. 아래를 보게 되면 비매품으로 되어 있죠. 어, 하지만 유튜브에서 보니까 몇몇 외국인 분들은 리뷰를 한 제품이더라고요. 패키지 아트를 보게 되면 트랜스포머에 등장하는 샤크티콘이 이렇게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위쪽에는 사십 주년 트랜스포머, 와, 트랜스포머도 참 오래된, 어, 작품이죠. 자, 반대편에는 조립 설명서, 어, 조립하는 제품이네요. 뒤쪽에는 디셉티콘 마크와 Not for sale, 어, 확실히 비매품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믹인 이렇게 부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기믹이 있네요. 어, 마치, 음, 부품을 먹는 듯한 표현. 다른 분들 리뷰를 봤는데 색색깔로 있는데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지 한번 오픈을 해보죠. 어, 블로키의 다른 제품들처럼 이렇게 위쪽이, 어, 테이핑이, 아, 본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픈. 자, 오, 야, 호호. 어, 구성물로는 따로 카드 같은 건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패키지 하나로, 어, 기존의 블로키 봉투랑도 다르네요. 그럼 바로 개봉을 해, 해보면, 오, 오, 소다맛 아이스크림이 생각나는 색상. 어, 우선 조립은 상당히 간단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인트 부분, 오, 오, 팔, 반대쪽도 역시 동일하게. 음, 윗니랑 아랫니 중에 아랫니를 결합을 시켜준 후에 반대쪽을 자, 이렇게 호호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위쪽 윗니를 결합, 두 개의 파츠를 하나로 합쳐주면 샤크티콘 완성. 호호. 패키지와 정말 동일한 디자인이네요. 오, 나름 기대는 안 했는데, 오, 조형이 잘 나왔습니다.
역시 블로키 회사라 어, 깔끔하게 클리어가 뽑아져 나왔고요. 음, 디테일도 아주 훌륭합니다. 양팔의 가동, 음, 약간의 볼 조인트로 이런 식으로 가동. 다리 가동은 따로 없네요. 그리고 헤드 부분, 어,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제품을 수납. 오, 허허, 이거 재밌네요. 지난번에 리뷰했던 그림록을 탑승시켜 보겠습니다. 짠! 하하. 오, 다리를 접어준 상태에서 탑승을 시켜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호. 음, 이런 식으로 가지고 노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허허. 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도 오, 이러면 완벽하게 수납. 오, 정말 간단하죠? 하하. 오, 오늘 리뷰 음, 정말 짧습니다. 트랜스포머에 등장하는 샤크티콘. 어, 제가 따로 샤크티콘은 없는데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네요. 아, 구매는 아니죠. <laughs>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다른 친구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바!